어, 제가 신명으로 받은, 받은 이름은 두화입니다. 두화신당이고요. 이거는 제가 인위적으로 받은 게 아니고 저희 신명에서 들려주셨고 또 저희 신어머니가 잘 이렇게 뜻을 해석해서 지어주신 이름이거든요. 제가 두화라는 이름을 명패를 받게 된 거는요, 제가 북한에서 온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북한에 또 가장 높은 산이 백두산입니다. 백두산의 큰 신명의 기운을 받고 태어난 꽃이 남한에 와서도 그런 음? 남을 이렇게 선의로 해가지고 많이 도와주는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큰 꽃이 되라는 의미에서 두화신당이라고 제가 신명에서 이름을 받았습니다. 대한민국에 와서 제가 처음에 정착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내주신 세금으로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자라왔잖아요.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베풀어 드릴 수 있는 기회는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열고 또 금전을 떠나서 제가 비방법 같은 경우도 제가 선의로 해드릴 수 있고 처방을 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제가 그렇게 해드리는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받아온 만큼 또 저도 여러분들에게 많이 베푸는 정말 선의의 두화신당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